네, 안녕하세요. 네, 이재영 법무사입니다. 저는 뭐 형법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그 문제 해설 강의는 제가 따로 동영상으로 찍어 나온 게 있어서 그거 참고하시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까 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지금 이제 추석 지나고, 어, 그리고 이제 좀 쉬시다가 이제 시월 일일부터 이제 구월 말이니까 시월 일일부터 이제 새로운 각오로 공부 시작하시려고 아마 그 다 그런 결심을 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어, 형법이, 형법 과목만 일단 좀 말씀을 드리면, 형법은 이제 새로 시, 에, 새로 시작하게 되면, 어, 과거에 좀 이렇게 경험 있으신 분하고 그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하고 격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예비순환 시작하게 되면은, 어, 어떤 분은 막 기초 개념 가지고도 막 헤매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조금 좀 지루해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가장 어떤 실력 격차가 큰 과목이 바로 형법 혹은 뭐 형사형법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는 일 차에 객관식 시험이 있었죠. 근데 그게 이제 삭제돼 가지고, 어, 전혀 기초적인 어떤 지식 없이 바로 그냥, 어, 이 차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어, 원래 그 뭐 법무사 전업으로 그냥 공부하셨던 분들이 가장 많이 어려움을 겪는 과목에 속합니다. 형법하고 형사소송법 이런 과목이요. 근데, 어, 그 격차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은 맨 처음에 좀 이렇게 익숙하게 되는, 개념에 익숙하게 되는 좀 시간적인 여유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동차반 강의가 우리가 이 차 치기 전에 한번 있었는데, 그럼 한번 되돌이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만약 지금까지 이 차 시험 볼 때까지, 그럼 몇 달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몇 달 동안, 어, 그냥 혼자서 공부하다가, 어, 지금, 그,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걸 되돌이켜 생각해 보시면, 그냥 혼자서 그냥 무의미하게 시간 보낸 거는 좀 이렇게 아쉬운 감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시월 일일부터 내가 공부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목표를 잡으셨다 그러면 이 과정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시고요. 어, 혼자 진짜 기본서 들고, 어, 좀 독학으로 어느 정도 좀 기본을 다지고 난 다음에 나중에 한 이 순환이나 삼 순환 때 본격적으로 모의고사 볼 때 그때 들어와서 이제 시험을 학원에 어떻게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또 시작하겠다 이런 생각 마인드로 시작하시다가는 어, 똑같은 상황을 맞이합니다. 지금 되돌이켜 봤을 때 한 이, 삼 개월 되돌이켜 보세요. 내가 지금 한 게 뭐, 뭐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내년 한 삼월달, 사월달 돼가지고 되돌이켜 보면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 삼 개월 이거 후딱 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어떻게든 자기가 말이죠. 어, 계속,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를, 자극을, 어, 만드셔야 돼요. 그게 학원이 됐든 아니면 스터디가 됐든, 어, 내가 뭐 사시 이 차를 뭐 열 번을 쳤다, 뭐 여덟 번을 쳤다 해가지고, 어, 어느 정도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내가 좀 부족한가 뭐 혼자서 기본서를 좀 이렇게 좀 다지고 나중에 하겠다 이렇게 하시다가 정말 긴 슬럼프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자, 시작하실 때 혼자 하지 말라는 거죠. 혼자 하지 말라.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시는 분, 뭐 스터디를 만들든지, 그러니까 매일 일주일에 뭐 두세 번씩 만나가지고 뭐 쓰는 연습을 하시든지요. 아니면 학원, 학원에 다니겠다고 뭐 마음먹었다 그러면 학원 꾸준하게 따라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학원에서는 어떻게든 뭐, 어, 안 하면 하라 그러고 진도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가니까, 어, 그 믿고 따라가면 됩니다. 근데, 어, 뭐 경제적 여유라든지 아니면 개인적 사정으로 내가 학원을 못 다닌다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어, 절대 혼자 공부하시는 거는 제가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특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뭐 같이 동영상을 듣는다 할지라도 같이 자극이 될 수 있는 뭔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매일매일, 어, 이렇게 꾸준하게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제 경험을 생각해 보면 내년에 이 차 시험 준비하기 위해서요, 가장 공부가 잘 될 때가 언제냐? 공부 책을 열고 보면 집중 잘 될 때가 언제냐 하면은 지금 시점이에요. 요 시월 일일, 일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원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요. 그러니까 원래 안에 공부하는 거 있죠. 이 공부 제일 잘 됩니다. 정말 뭐 책을 읽다 보면요, 어, 무릉도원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아직 일 차 시험 합격에 대한 어떤 그런 기쁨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내년 시험을 일단 내년이니까 원래 뭐 연말 연시 분위기가 더 연결이 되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축 가라앉죠. 가을, 가을 분위기, 이 가을 날씨 분위기도 있고, 또 크리스마스도 있고, 뭐 연휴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대체적으로 축 늘어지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자기가 공부를 하게 되면 정말 집중이 잘 돼요. 그래서 요 시기를, 어, 예를 들어 잘 못 보내게 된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 내년에 넘어가가지고, 내년 넘어가가지고 두고두고 후회가 됩니다. 제가 이월, 어, 뭐 요맘때쯤은 아니고요. 그래도 한 몇 달 지나가지고 내가 그래도 이 차 시험 치기 전에 그 동차반이라도 열심히 따라가가지고 모의고사 좀 써보고 그렇게 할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해 바뀌고 나서 또 작년에 말이죠. 작년에 내가 이렇게 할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 후회가 어디까지 연결되냐 하면, 어, 내년 시험 볼 때까지 계속 거기에 어떤, 어, 아쉬움으로 남아가지고 집중하는데 좀 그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우리가 법무사 시험 뭐 시작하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러면, 어, 이제 공부 방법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어떤 책을 봐야 되느냐, 뭐 어떤 뭐, 예? 어떤 식의 방식이 내한테 유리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부터는. 그래서 만약에 이 차 시험 치기 전에 동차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고 내가 시험장에 가가지고 진짜 어, 답안지에 열, 뭐 열심히, 답안지를 열심히 쓴 게 아니라 시험 장소 그냥 뭐 분위기 파악만 하고 왔다, 이렇게 되면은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 차이가 어, 좁혀지지가 않습니다, 쉽게. 고등학교 때 혹은 뭐 중학교 때 전교 백 등 하는 아이가 하루 아침에 그 전교 일 등 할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 제가 학원에서 이렇게 강의를 쭉 진행해 봐도 어, 꼴찌 하시는 분이 하루 아침에 뭐, 뭐 득도를 해가지고 뭐 모범 답안을 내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좀 드물어요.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운다고 할 때도 진짜 좋은 스승을 만나가지고요, 자전거 타는 법을 어, 배웠다 해가지고 하루 아침에 하루 딱 배우고서는 그 다음날 막 잘 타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자기 혼자 타다가 뭐 넘어지기도 하고 고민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시간적인 어떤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보면 어, 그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 예, 제대로 이렇게 진행이 안 되면 나중에 이제 결과만 따라가는 거죠. 똑같이 공부했는데 저 친구는 뭐 모범 답안을 내고 나는 계속 처져 있다. 근데 그 결과만 자꾸 쫓다 보면은 그 차이점을 영원히 이, 이, 이게 이제 좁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는 우리 자기 스스로 고민하고 실수하고, 예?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어, 원래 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원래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렇게 세 달 정도 목표 잡으셔가지고 어, 전 과목을 원래 이천십팔 년 가기 전에 전 과목을 어느 정도 한번 어, 그래도 개략적으로만 내가 한번 파악하고 파악하겠다. 이걸 목표로 잡으셔야 돼요. 학원 커리큘럼도 마-, 그, 그에 맞춰서 이제 진행할 것 같은데, 어, 하여튼 제가 추천하는, 해드리는 방법은 그것, 그겁니다. 원래 넘어가기 전에, 해 넘어가기 전에, 어, 전 과목을 일독을 해가지고 적어도 내년 넘어가가지고 이천십구 년도 돼가지고, 어, 바로 단권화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 그걸 목표로 하셔야만, 어, 좀 뭐 그 과정이 좀 이렇게 채워지는, 어, 그런 게 됩니다. 어, 목표를 그렇게 잡으시고요. 어, 지금 내년에 뭐 예비순환 거치고 나서 일 순환 때 뭐 다시 시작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어, 이미 일 순환은 저는 시작됐다고 봐요. 그래서, 어, 동차 때 한번 강의 진행됐던데 전, 전체적으로 어떤 개념 파악을 좀 하셨다 그러면 저는 예비순환 때는 뭐 기본서를 봅니다. 기본서에 이제 그 기본서를 어, 중점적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어, 동차 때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자세하게, 동차 때는 기-, 아무래도 시험 치기 직전에 다뤘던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제 비중을 좀 고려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 위주로 갔다 그러면 예비순환 때는 뭐 좀 덜 중요한 것까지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어, 그런 과정이고, 일 순환 때부터는 저는 바로 케이스 풉니다. 그냥. 어, 제가 어, 주관식 문제집은 없지만 자료로 나가는 게 충분히 뭐 주관식 문제집 한 권에 달할 정도의 자료가 되고, 그 전에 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교재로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래서 일 순환 때 케이스를 풀고요. 그 다음에 이 순환 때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했던 거 계속 반복이에요. 이 순환 이후에 뭐 새로운 것을 본다 이러면은 어, 그건 오히려 뭐 시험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차 공부는 기본적으로 어, 했던 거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순환 때까지 거의 공부를 끝마치고 이 순환, 삼 순환은 어, 모의고사 위주로 기존에 공부했던 거를 반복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해마다 항상 보면은 삼 순환 때 인원이 제일 많죠. 수강생 제일 많고, 그때 와서 뭐 자료, 어, 요약된 정리 자료 이렇게 구하시는 분 제일 많고 그래요. 근데 사실 뭐 시험 문제 출제된 거 이렇게 보다 보면 항상 느끼는 겁니다만, 어, 예비순환 때 쪽지 시험 같은 거 보거든요. 뭐 오엑스 문제, 객관식 문제 같은 거 지문도 우리 객관식 안 하니까 제가 객관식 문제를 갖다 그 중에 뽑아가지고 오엑스 문제로 드리고 이렇게 풀어요. 그러면 항상 그 나중에 기출문제 나온 거 보면 예비순환 때 쪽지 시험 봤던 데서 다 나와 있어요. 실제로 그게 범위가 제일 넓다 보니까 거기서 전부 시험 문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오히려 어, 이 순환, 삼 순환 때 중요한 부분만 딱 뽑아가지고 봤던 부분은 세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 보통 이제 원래 형법 같은 경우 이제 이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나왔는데 보통은 이십 점, 뭐 이십 점, 십 점 혹은 뭐 이십 점, 십오 점, 십오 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세 문제 정도 나오는데 아주 중요한 문제는 한 한 문제 정도가 맞아요. 한 문제 정도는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문제에서 나오는 거고, 보통 이제 그리고 또 한 문제 정도는 아주 지엽적인 부분에서도 출제됩니다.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은 어, 막판에 이 순환, 삼 순환 때 사실은 어, 그 찍는 게 이상한 거죠. 지엽적인 부분은. 오히려 예비순환이나 일 순환 때 다뤘던, 이렇게 넓게 다뤘던, 이렇게 폭넓게 다뤘던 부분에서 어, 오히려 더 이제 시험 적합성 있는 그런 부분이 출제된다는 거죠. 이건 형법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원래도 제가 시험 치고 나서 좀 느꼈던 거고, 작년에도 그런 느꼈던 게 있는데, 원래 시험 문제에서 어, 그 뭐 범인 도피 교사범이 되느냐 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그 정답은 어떻습니까? 결론은 교사범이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게 결론이고, 그런데 뭐 그 시험 치신 분들 중에서 내용은 다 잘 맞게 썼는데 어, 결론을 틀려버렸다. 그래서 교사범 된다고 써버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작년에도 그랬어요. 작년에도 자기 예금 계좌를 갖다가 이제 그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한테 빌려줬다가 그 자기 예금 통장에서 돈을 찾는데 은행에 대한 사기죄가 되느냐 이렇게 검토하라는 건데 결론이 사기죄가 안 되는 거였어요. 작년에도 사기죄 안 되는 거였는데 그때도 시험 끝나고 나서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 저는 사기죄 되는 걸로 써버렸는데요. 어떡하나요? 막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기본적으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그런 질문을 받으면 어, 아쉽죠. 그러니까 범인도피죄에서 예를 들어 원래 출제했던 그 범인도피죄 같은 경우는 제 책 범인도피죄 딱 펼치면요. 딱 펼치면 바로 나오는 판례예요. 범인도피죄 봤던 그 책 펼치면 그 바로 나오는 판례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기죄 부분도 작년에 나왔던 부분도 제가 특히 더 조심하라 해가지고 판결 이유까지 다 설명이 돼 있고, 예? 사실관계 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걸 답을 틀린다 그러면 이건 결론은 뭐냐? 이 책 한 권도 제대로 지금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제 교재에 있는 판례가 뭐 시중에 있는 다른 형법 이 차 교재에 비해서 판례 숫자가 작아요. 한 삼분의 이 정도? 뭐 더 두꺼운 책을 비교하면 절반 정도밖에 안 될걸요. 그런데 이거 한 권도 제대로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답 틀린다는 이야기는. 그러니까 원래 시험 문제도 제가 판례 결론만 딸랑 해놓은 게 아니고 사실관계, 판결요지, 판결 이유, 이거는 판결 이유, 사실관계 다 외워야 된다 해가지고 다 소개해놨는데 이걸 모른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기득권으로 일 년을 다 공부한다 할지라도 책 한 권 떼기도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책 한 권에 나오는 판례 결론도 어 이거 외우기가 안 돼, 외우기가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된다 이거죠. 자꾸 이게 넓히고 넓히고 이렇게 하다가 정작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답 틀려버리면 어떤 느낌을 주냐면 기본적으로 어, 책 회독수가 부족하구나 이렇게 이런 느낌 받, 받아버리냐. 어, 법무사 시험은 답을 틀리, 답 틀리면 안 된다. 답을 맞아야 되지. 답 틀리면 점수 안 나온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 이야기는 어, 일부분은 맞는 이야기고 일부분은 틀린 이야기예요. 그게 뭐냐면 답, 내용이 충분, 충분하게 다 서술이 돼 있으면 답이 틀려도 점수 나옵니다. 제가 실제로 뭐 합격자들 이야기 들어보면 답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간 경우에도 합격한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내용 풍부하게 써도 답 틀려도 합격할 수 있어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어, 답 틀렸을 때 일단 어떤 느낌이 되냐면 아, 교재 회독수가 좀 부족하구나, 공부량이 좀 부족하구나 이런 느낌을 주고 첫인상이 별로 안 좋죠. 첫인상을 안 좋은 데다가 어, 맨 마지막 결론이 틀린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풍부하게 잘 쓴 답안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제가 벌써 십 년 동안 제가 채점을 해봤으니까 얼마나 많은 채점을 해봤겠습니까? 뭐 아마 몇천 명 될걸요. 지금까지 채점한 거 보면. 어떤, 어떤 때는 제가 옛날에는 채점만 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하루에 막 육십 분씩, 칠십 분씩 하면 밤새도록 채점합니다. 그러면 그 채점할 때 느낀 게 뭐냐면요. 답 틀린 답안을 일단 옆에 제껴 놓거든요. 일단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십 점 대, 뭐 사십 점 대, 삼십 점 대, 이십 점 대 이렇게 답안을 이렇게 답안지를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대충은 뭐 이렇게 상중하로 나눠 가지고 이제 채점을 하게 되는데, 답 틀리면 일단 분류해서 이제 하, 하 쪽으로 간단 말이죠. 일단 정답이 틀려버리면. 그런데 그 중에서 내용을 충, 풍부하게 잘 쓴 답안이라면 점수를 줘요. 점수를 후하게 줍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 다 뭐 내용도 부실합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용을 풍부하게 잘 쓰는데 답이 틀렸다. 이런, 이런 답안은 정말 극소수다 이거죠. 극소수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솔직해져야 돼요. 솔직해져야 됩니다. 책 딱 어떤 범죄에 대해서 책 딱 펼쳐봤는데 딱 펼치자마자 나오는 첫 번째 판례 답을 틀린다 그러면 내용 제대로 쓰, 썼을 리가 썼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어, 했던 거 반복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그런 어, 이야기입니다. 제가 수업 시간 중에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차 공부는 공부가 어, 좀 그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이렇게 되니까 공부가 굉장히 지겨워요. 그 지겨운 공부를 어, 이 잘 이렇게 반복하는 데 대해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제가 씹던 껌을 다시 씹었을 때 그 느낌. 예? 어, 이런 이야기 하면 웃, 웃는데 씹던 껌을 갖다 냉장고에 붙여놨다가 다시 씹었을 때 그 느낌이 아주 안 좋잖아요. 새로운 껌을 씹어야 그 단맛이 나죠. 근데 어, 우리는 그 씹던 껌을 다시 씹었을, 씹는 것도 기꺼이 내가 씹겠다 이런 그런 각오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시험 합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책 한 권만, 예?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면 합격하는 데 지장 없어요. 어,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년 시험 끝날 때까지 어, 기본서 한 권, 문제집은 객관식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 차 시험에서는 문제집을 일 차 객관식 공부하듯이 그렇게 문제집 활용하시면 안 돼요. 일 차 객관식은 문제집 자체가 암기 자료가 되죠. 그죠? 문제집, 문제집 한 권 달달달 외우면 어떻게 됩니까? 그걸 합격할 수 있죠. 그죠? 기본서 약간만 해도 문제집 확실하게 외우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요, 어, 문제집으로 커버 안 됩니다. 절대 커버 안 돼요. 시중에 있는 문제집 다 해봤자, 예? 거기 한 권에 소개되어 있는 케이스가 많아봐야 한 육십 개에서 한 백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실제 교재에 나오는 판례는 기본적으로 한 육백 개 이상 되죠. 많으면 천, 천 개 정도 됩니다. 다 주관식 문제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객관식에서 문제집만 잘 풀어가지고 일 차 합격할 수 있듯이 주관식도 문제집 한 권 확실하게 하면 합격, 그거 안 됩니다. 기본서를 해야 되거든요.
주관식은 기본서가 탄탄하게 돼야 돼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 그 주관, 이, 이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연습용으로 활용하시는 거죠. 연습용으로. 그러니까 객관식 공부는 어, 오히려 정반대잖아요. 연습용으로 활용하지 말고 객관식 문제 지문 자체를 외워버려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주관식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문, 뭐 주관식 문제를 갖다 통째로 외운다고 해가지고 실제 시험에서 그대로 똑같이 반영이 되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관식 문제집에 있는 문제가 똑같이 실제 시험 문제 나온다 그러면 그건 문제가 돼요. 출제 의원한테 문제가 됩니다. 특정 뭐 교과서에 있는 책 문제를 그대로 냈다 이렇게 되면 출제 자체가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 어, 기본서 중심으로 가셔야 되고 기본서 한 권 떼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끝날 때까지 목표를 잡으라는 거죠. 해 딱 바뀌는 순간, 어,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천십구 년도 시험 준비한다는 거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내년을 준비한다는 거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어, 내년으로 바뀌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로 바뀌게 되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요. 이 스트레스가 막 쌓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지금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요 삼 개월 안에 전 과목 한번 돌릴 것, 정리할 것, 요거 목표를 잡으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절대 혼자 공부하지 말라는 거예요. 혼자 공부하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막 늘 같이 다녀야 되냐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계속 자극이 될 수 있는 뭔가를 찾으시라는 거죠. 그래서 학원을 나오든지 스터디를 하시든지 이렇게 하시라는 거고, 그리고, 어, 기본서 중심으로 내가 기본서 한 것만 확실하게 떼면 시험 합격하는 데 지장이 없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혹시 기득권으로 만약에 원래 이 차 시험 보셨다 그러면, 어, 제가 뭐 지금 뭐 할 게 없다 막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저는 민사집행법 있죠. 민사집행법, 실무제요 같은 이런 책 사가지고 한번 보시라는 그런 걸 제가 권해드립니다. 나중에 우리 법무사, 어, 하시게 되면 계속 또 하시, 공부는 계속 하셔야 되거든요. 찾아보셔야 되고 하는데 그중에 가장 많이 우리가 그 손이 가는 게 뭐냐면 민사집행법이에요. 그래서 만약 기득권으로 내가 시험을 보시고, 어, 내년에 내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합격할 것 같기도 하고 일 차 공부를 다시 해야 되냐 아니면 뭐 일단 기다려 봐야 되냐, 손은, 책에 손은 안 잡히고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런, 이런 분이라면 제가 민사집행법 책을 실무제요라도 하나 사가지고 쭉 한번 보는 것을, 어, 권해드립니다. 그거는 일 차 대비도 되고 법무사 합격하셨을 때 나중에 이 차, 어, 다 끝나고 나서도 실무에 가서도 활용하는 거니까, 어, 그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동차로 만약 시험 보셨다 그러면 그냥 이 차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동차로 보신 분은, 어, 지금 뭐 합격 될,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아예 접으시고요. 무조건 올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 올인하셔가지고, 어, 안 되면 뭐 그대로 계속 되면 뭐 더 좋은 거고요. 어, 그런 마인드로 하시기 바랍니다. 뭐 저는 뭐 요 정도로 하고요.
그 이 격차는 쉽게 좁혀지지 않습니다. 그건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차 때 열심히 하셨던 분이 뭐 앞서 나갔던 분들이요, 어, 계속 앞서 가, 나가는 모습을 제가 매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지금까지 이 차 시험 보실 때까지 좀 더, 어, 너무 좀, 어, 시간을 방만하게 보냈다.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정말 각오를 다시 하셔가지고 원래 연말 끝날 때까지 한번 어, 확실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저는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 저는 질문 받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경우인데, 뭐 게시판으로도 좋고, 뭐 개인적으로 찾아오셔도 좋고요. 어, 뭐 항상 이렇게 질문을 통해 가지고 뭔가 방향이 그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방향이 확실히 이렇게 보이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그 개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법무사 수험생은 뭐 예전에 사실 오래 하시던 분들도 있고 일 차 처음 하신 분도 있고 해서, 해서 이, 이 중앙점을 찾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질문해 보시면 훨씬 더 어떤 구체적인 어떤 뭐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천십팔 년 연말까지, 예? 그냥 우리는 일월 일일 날 시험 본다고 생각하세요. 일월 일일 날 시험 본다고 생각하시고, 어, 이천십팔 년도는 정말 집중이 잘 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 좀 이렇게 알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마치겠습니다. 예.